전북 김제시가 스물아홉 개 제조 중소기업에 대해 환경 개선 사업을 추진한다. 십팔 일 김제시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중소기업 환경개선사업에 마흔일곱 개 기업이 신청했다. 서류 검토와 현장 실사를 거쳐 지난 십삼 일 융자심의위원회 심의를 통해 스물아홉 개 기업이 최종 지원 대상으로 선정됐다. 지원 분야는 근무환경 개선사업 열일곱 개 기업, 복지편익 개선사업 열두 개 기업이다. 근무환경 개선사업은 국소 배기 및 집진시설, 소음악취 방지시설, 환기시설 등의 설치 및 개보수를 지원하며 복지편익 개선사업은 기숙사, 식당, 화장실, 샤워장, 체력단련시설 등의 조성 및 개보수를 포함한다. 선정된 기업은 최대 이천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다. 지난해에는 스무 개 기업을 대상으로 근무환경 개선 십일 건, 복지 편익 개선 구 건을 지원했다. 정성주 김제시장은 불안정한 경제 상황과 열악한 경영 환경 속에서도 관내 제조업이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중소기업의 근로환경 개선을 적극 지원하겠다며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.